안녕하세요. 마음으로 세상 보기 이영준 모이세 수사신부입니다.
제17화
네, 오늘은 어떤 사진으로 여러분과 함께 할지 많이 기대되시죠? 이번 주 저희가 부활 8부 축제를 맞이하고 있습니다. 이 부활 8부 축제에 어울리는 그런 사진들로 여러분 함께 만나보고 싶은데요. 과연 오늘은 어떤 사진이 기다리고 있을지 기대해 주시고 함께 가보시죠. 가시죠.
1년 전부터 잠을 깊이 자지 못하고 가끔 소스라치게 놀라며 잠에서 깬다. 일이 많기도 했지만 두려움과 걱정이 잠을 이루지 못하게 했던 것 같다. 이걸 아는 가장 친한 친구는 늦었는데 잠은 언제 자? 잠은 잘 잤어? 라고 질문을 한다. 잠을 잘 자지 못하는 나는 어느 순간부터 뭐라고 답을 해야 할까 한참을 고민했다. 속으로는 잠을 자고 싶다. 잠을 자고 싶어. 그런데 잠이 안 온다. 휴. 계속되는 질문 속에 왜 자꾸 묻는 거야 하면서 짜증도 내곤 했다. 내가 걱정을 멈추고 잠을 잘 자고 일어나서 웃었으면 좋겠어 라는 친구의 소원을 나는 잔소리로 들었고 잠들지 못하는 나의 사정을 이해하지 못하는 것이라 생각했다. 그 친구도 이 질문을 내가 싫어하는 걸 아는지 그 이후로는 아주 조심스럽게 돌려 잠을 청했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을 포기하지 않고 전했다. 또한 친구는 아직도 열심히 나에게 잠을 잘 자야 한다, 잠이 보약이다 라며 매일 나에게 잠의 중요성을 강조하고 나를 위해 베르베르 베르나르 작가의 잠이란 책까지 읽어주고 설명해 주기까지 했다. 나는 포기하지 않는 그 노력에 놀랐다. 하지만 친구의 꾸준한 노력에도 불구하고 나는 잠이 잘 오지 않았다. 그런데 한 가지 깨달은 것은 그 친구의 노력으로 잠 못 이루는 밤이 덜 외로워졌다. 더 확실히 말하면 그 친구의 마음을 이해하기 시작하면서 밤이 덜 무서워졌다. 친구는 나를 향한 사랑을 저렇게 매일 표현하고 있었다. 사랑한다라고 직접적으로 표현하지 않았지만 잘 자기 바란다는 그 친구의 마음이 내게 잘 전달되기 시작했다.
잠을 못 자서 힘들다고 말할 수 있는 것, 잠을 자라고 들을 수 있는 것, 잠을 깨서 외로울 나의 밤을 위해 보낸 친구의 문자를 보며 다시 잠을 청할 수 있는 순간과 그리고 그것의 소중함을 알게 된 이 순간까지 감사할 뿐이다. 사랑은 사랑이란 언어로만 오지 않는다. 이렇게 깨닫는 이 순간 또한 내가 친구를 위한 나의 사랑의 순간이 되리라 믿는다. 오늘은 침대에 누워 잠을 부르며 친구를 위해 기도해야겠다. 보이지 않는 기도도 사랑의 마음으로 전달될 거라 믿는다. 나의 잠 못 이루는 밤처럼. 먼저 질문을 하고 싶다. 이 사진을 찍은 작가님은 창 커튼에 비친 빛이 마치 하트 모양 비슷하다는 생각을 하지 않았나요? 사진을 유심히 들여다보는데 하트 모양이 보인다. 나만 그렇게 보이는 걸까? 내 마음에 하트가 필요한 건가? 예수님의 죽음과 부활, 그분의 희생과 사랑을 계속 묵상하고 있어서 하트가 보이는 것인가? 창문을 통해 침대를 비추는 빛이 사랑이다 라고 결론 내고 사진을 보니 그냥 기분이 좋아진다. 수도 생활을 하고 있는 이들에게 침대는 많은 의미를 담고 있다. 하루를 마감하고 침대에 눕는 순간 죽음을 준비하고 죽음을 맞이하는 것이다 라는 영적 가르침을 배웠다. 매일 죽음을 준비하고 연습하여 결정적인 순간에 내 자신을 온전히 내어놓을 수 있는 마음을 쌓아가는 것이다. 우리의 죽음 연습에 앞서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시어 당신을 온전히 내어주신 분의 죽음을 먼저 기억해야 한다. 그분의 죽음이 죽음으로 끝나지 않고 어둠을 뚫고 생명의 빛으로 다시 태어나는 부활로 이어졌음을 우리는 잘 알고 있다. 사랑하는 이를 위해 온전히 자신을 내어놓는 죽음은 반드시 새로운 생명으로 부활하리라는 믿음이 우리 신앙인의 힘이다. 빛과 어둠, 죽음과 부활은 일상 속에서 지속적으로 우리를 감싸고 있다. 침대는 우리에게 편안함을 주고 지친 육체를 쉬게 만드는 의미가 있는 곳이다. 하지만 내면이 어둡고 육체가 힘들 때 침대가 가져다주는 유혹 또한 대단하다. 무엇인가를 하기가 싫고 또 누군가와의 관계에서 복잡하고 힘든 일이 있을 때 침대는 우리를 끌어당기는 강한 힘을 가지고 있다. 누워서 쉬어. 조금만 쉬어. 그러기를 반복하며 어느 순간 조금만 힘들어도 침대에 누워있고 싶게 된다.
주위가 더 어둡게 바뀌고 있는 순간이다. 침대라는 공간에서 영육이 어둠으로, 죽음으로 빠져드는 순간이다. 그 유혹을 이겨내기란 여간 어렵지 않다. 그 순간 기억하자. 침대를 비추고 있는 창 너머에 빛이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빛 속에서 살아가고 있는 존재라는 사실을, 그리고 침대에서 힘차게 일어나자. 그리고 침대를 말끔히 정리하자. 나를 어둠으로 끌어내는 마음들을 하나씩 정리하자. 그 순간 일상에서 우리는 부활을 살게 된다. 어둠으로 나를 끝없이 끌어내리고 싶은 유혹에서 일어서는 것, 미운 마음, 용서하고 싶지 않은 굳은 마음을 눈처럼 녹여 용서와 화해를 이루는 살처럼 부드러운 마음으로 빛이신 분께 나아가는 것. 지금 여기서 우리가 맛볼 수 있는 부활의 의미이다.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님, 저승에서 부활하시어 온 인류를 밝게 비추소서. 아멘.
네, 사진 잘 보고 오셨어요? 여기 넓게 펼쳐져 있는 이곳은 동네에 있는 공원은 아니고요. 네, 저희 수도원 본원 뒷뜰입니다. 점점점 봄이 무르익으면서 이 저희 수도원 본원 뒷뜰도 좀 소개시켜드리고 수도원 뒷마당에 봄이 오는 소리를 좀 전해드리고 싶었습니다. 네, 오늘 사진 어떠셨어요? 네, 그 사진은 몇 년 전쯤 제가 그 피정의 집에 갔는데요. 피정의 집을 딱 도착해서 제 방 배정을 받고 제 방문을 딱 여는데 그 모습으로 이렇게 되어 있었던 거예요. 아, 이거는 찍어야겠다. 이건 꼭 기록에 남겨야겠다 생각했습니다. 왜냐하면 그 광경이 줬던 풍경이 저한테 너무 감동적이었어요. 그러니까 제 앞에는 단순하게 그 방이 펼쳐졌었는데요. 저는 거기서 어머님의 따뜻한 품 같은 걸 느꼈나 봐요. 그때는 제가 수도원에서 아주 많은 일을 하고 있었을 텐데요. 지금도 많은 일을 하고 있지만요. 그래서 좀 쉼이 필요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쉼보다는 그 편안하고 안락하고 포근한 무엇인가를 좀 기대했었는데 문을 딱 여는 순간에 아, 그게 한눈에 들어온 거예요. 그러니까 누군가에게 그 사진은 하나의 잠자리의 사진으로 보여줄 수 있겠고, 누군가에게는 그 모습이 아주 정갈하게 잘 이렇게 매무새가 단정한 어떤 그런 방처럼 보였을지 모르겠지만 저에게는 어머니와 품 같은 그런 따뜻함처럼 느껴졌습니다. 모르겠어요. 그때 이후부터 그랬는지 제 방에 <laughs> 침대를 아주 정갈하게 잘 정리하고 언제나 들어가면 잘 맞이할 수 있도록, 제가 그 품으로 잘 들어갈 수 있도록 항상 정리를 해놓고 나가는 습관이 생기기도 했습니다.
제가 지난주에 깜빡했는데요. 질문한다는 걸 깜빡했죠. 그래서 이번 18화에는 여러분께 질문을 드립니다. 여러분에게 있어서 어머니와 품과 같은 혹은 나를 포근하게 감싸주는 무엇인가 있을까요? 사람은 당연히 포근하고 하겠지만 그런 걸 제하고 제가 이렇게 딱 저를 첫눈에 이렇게 사로잡았던 그런 편안함처럼 여러분들을 이렇게 한눈에 사로잡은 편안함이 있을까요? 그걸 함께 나눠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부활 8부 축제 시간들 잘 보내시고요. 저희는 그러면 다음 주에 마음으로 세상 19화에 만나겠습니다. 이게 제가 너무 또 이벤트 상품을 남발하다 보니까 이게 주변에서 좀 아껴라 그래가지고 죄송하지만 이번 주는 아끼고 다음 주에 또 최첨단 추첨 방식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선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저희 다음 주에 만나뵙도록 할게요. 안녕.